오메가 스트라이커스는 무료로 플레이하는 삼 대 삼 축구게임입니다. 예, 온라인으로 삼 대 삼 축구게임이 하는 거래요.
할아버지 여기 지구.
축구게임인데 막 스킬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게 있어요. 시작합니다. 마우스의 왼쪽 버튼으로 코어를 스트라이크 하세요. 아, 이렇게? 아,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오락실 가면은 그거 있는 거 있잖아. 모든 스트라이커는 스트라이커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고유의 능력 세 개를 사용하세요. 스페이스. 아, 고유의 능력이 있구나. 스킬이. 롤처럼. R은 뭐야? 오. 이렇게 하면은 딱 가서 골, 아, 잠깐만. 호다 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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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이렇게 해서 골을 넣을 수 있다.
Nice goal!
멋진 골이에요.
Focus on scoring.
득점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자기만의 고유 능력으로 상대 스트라이커를 공격할 수도 있어.
You can also attack opposing strikers with your own unique ability.
상대를 공격할 수가 있어? 때릴 수가 있어?
Damage on their stagger bar.
죽여버릴 수가 있어? 전투하면서 축구하는 그런 느낌이네. 어, 꿈의 축구. 그렇지. 발차기. 아. 아, 아, 이거 기절했네.
Great work! If you knock an opponent time, let's try that now.
아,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면 녹아웃을 획득하고 제외시킬 수 있대. 오.
Awesome!
오, 오케이. 튜토리얼 완료. 아, 우주하마고요. 저는 이제 올라운더입니다. 예. 야, 나 두부 갈게. 나 두부 간다. 야, 내가 골키퍼 할게. 어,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막아줄게. 듬직하지? 딱 봐도 듬직하잖아. 어, 이거, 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뭐야? 오, 구르기 이 새끼란 말이야.
Really?
어?
That's all you got?
어, 나이스. 어, 우리 편 no excuse nice. 어, 내가 막을게. 기다려. 조심해. 어. 아! <laughs> 야! 야! 어처구니 왜 이렇게 늦게 걸리냐, 이 자식아! <laughs> 아니, 나 골키퍼인데, 야, 미안하다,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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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따! 엄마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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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야, 이거 좋아. 이거 수비, 완전 수비용이야. 아, 이거 먹고. 뭔데, 여기 계속 먹으면 뭔진 까먹었어.
The gang was behind that one.
Good! 벽! 아, 일단 벽 쳐놓을게요. 이거 뭐야? 두부야? 어! <laughs> 뭐 두부? 야, 된장찌개 뭐 들어가 있는지 보다가, 야, 미안하다.
I'm better than ever.
두부 설치 개굿. 와! 야, 된장찌개 설치 개쩔었다. 아, 맞다. 얘 이름이 두부구나. 그래서 되, 된장찌개 안에 두부 들어가 있는 건가 봐. 이 캐릭터가 좋다. 나 이걸로 간다. 자, 이제 약간 연습 게임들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제 본격적인 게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니혼고짱 있습니다. 우리 편에. 어, 저쪽 상대편에 한국인 있어요. 어, 아직 골대가 안 열린 상황이고요. 두부! 아, 어! 어! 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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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약간 나 두부 필살기 기다려. 두부 필살기 있어. 기다려. 얘들아, 얘들아.
티비에서 다행이나 생각하면 부모님
나 골대 지키고 있어. 그렇지! 보여준다. 와, 첫 후반부터 아주 치열합니다. 치열한데요. 여기서 구루구루를 공격해버리자. 아, 여기다 두부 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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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얘들아. <laughs> 미안하다. 야, 앞으로 구른 다음에 하는 게 기절시키는 거야? 아, 기절시키는 거네, 이거. 아이, 오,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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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지금! 튀! 기다려봐. 오, 저 피하고. 쪼! 쪼! 그렇지. 좋아. 잘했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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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Clean and to the point.
<laughs> 야, 어처구니가 좀 늦게 나가네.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골키퍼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지.
자, 그, 그렇지? 어, 우리 좋아. 분홍이 어, 좋아, 잘했어.
형은 저 팀에서 기여도 영 일 퍼센트인 거 봤을 때 왜 추방만 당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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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디 갔어? 아, <laughs> 어떻게 된 거지? 내 몸을 통과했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뜨! 그냥 두부샷. 촤! 좋아. 촤! 아, 안돼! 오, 막아냈다. 해냈다. 내가 해냈다. 아, 내가 해냈다. 해냈다. 야, 얘들아, 싸우지 마. 축구잖아. 그렇지?
To me, I'll bring us to the champion.
Good, good, good. 아, 그래도 저 세이브 네 개.
형이 왜 요즘 축구하러 안 나가는지 알 것 같아.
날 왜 때려 이 자식아. 날 왜 때려 이 자식아. 기습 공격. 어, 이 자식 자꾸 날 때려. 뒤질래? <laughs> 공격수가 원래 고, 골키퍼 때리는 건가? 비겁하게 꺼지라고. 꺼져! 꺼져! 꺼, 꺼, 아! 아! <laughs> 야, 자, 장난 아니었어. 자, 제대로 쳤어. 그렇지! 이거 봐, 보이지? 여기 공격수는 진짜 공격을 하는 거야, 적을? 어, 이 자식이 자꾸 날 때리러 와, 이 자식이. 내가 뭐 잘못했냐, 이 자식아? 어? 내가 뭐 잘못했냐, 이 자식아? 너 기절시킨다. 뒤질, 뒤질라고. 내가 뭐 잘못. 야, 기절시키, 이 새끼. 나, 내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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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쫓았다! 야, 이 대 이, 이 대 삼, 이 대 삼! 이 대 삼! 이 대 삼! 어! 아! 아! 야, 내가 두 명이나 노가웃 시켰어! 이제 갖다 꼬리 시키면 돼!
형제가 뱅글뱅글해서 공인 줄 알았대.
셋 다 노아웃 시켜, 얘도 노아웃 시킬게, 내가. 어, 어, 아, 들어왔다. 게임 들어왔다. 내가, 어, 내가 위로 쳤어! 얘들아, 패스 좋았다. 여기서, 터, 그 나무 굴리기. 그렇지, 좋았어. 순두부 깔기. <laughs> 야, 이거 게임 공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좁혀야 되는 게임이구만. 봐봐, 셋 다 몰려있어, 막. 자식들아. <laughs> 이겼습니다. 아, 나 이제 아이가리시야, 진짜로. 어.
Me? M V P?
야, 나 안 보이잖아. 모자 치워라. 아, 나 이 새끼. 사진 안 나왔잖아, 지금. 얼굴도 안 그래도 조그만데 그냥 소두인데. <laughs> 야, 초대 전용으로 한번 해볼까? 우주하마로 한번 해볼게요. 어, 들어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아니, 내가 만들었는데 왜 자꾸 너네들이 해가지고 그래. 아니, 잠깐만. 내가 초대를 해야 되는데? 좋았어. 야, 골키퍼 볼게, 얘들아. 응. 고. 뭐야, 나 검색 안 눌렀는데 누가 눌렀어? 내가 방장이 아닌 게 너무 화가 나, 지금. 이거 나 이거 배꼽 이거 뭐야 이거 지문인식이야 뭐야 이거. 갤럭시 S 두부야 뭐야 이거. 이거 밀면 되나? 아니 왜 등급전을 하냐고 누구 맘대로 이 새끼들아! 야, 나 지금 개초본데 뭘 벌써 등급전을 해! 괜찮아. 야, 두부로서 골키퍼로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지. 가 가 가 가! 골키퍼 믿고 가 얘들아!
그래서 그렇지. 여기서 들어가고 다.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와, 간다. 이거 잘 봐라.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속도 빨라진다. 응, 위로 공격. 일로 미래 예측. 고 Good.
Another point of data to report.
야, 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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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야야, 그리고 패스 플레이에 패스 플레이 good! 공격 플레이 good! 야, 잘했어. 야야, 가자 얘들아. 뒤로 오는 건 나한테 맡겨. 뒤로 오는 건 나한테 맡겨. 그렇지. 와!
Space and
어, 본때를 보여줘. 야, 김밥 말아버려. 김밥 말아버려! 말아버려! 아, 야, 골키퍼 들어가! 뭐야 이 새끼야, 골키퍼! <laughs> 제발. 아! 됐다. 해냈다. 기절시켜버려. 됐어. 됐어. 그렇지! 야, 상대편 두부 개초보네.
축구 못하는 애들 특징 말이 많음.
야, 찌개 깔아. 바로 깔아. 찌개. 찌개 바로 깔아. 아, 스킬 아끼지 마. 여기서 예측해서 돌돌마리 굴려버리고. 그렇지. 같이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가까이 오는 거. 야, 할 말이 없다. 우주하마 어시스트 어? 오 대 영이다.
I appreciate it.
어. 그, 네가 엠브이피냐? 내 얼굴 가리지 말라고. 사진 찍는데 너 자꾸 얼굴을 가리냐?
슈바다 크크크크.
아, 나 스트레스 받네. 야, 등급 좀 한 번 더 가봐. 야, 얘들아, 나 공격하면 나가 되냐? 야, 빅동 네가 골키퍼 한번 해. 나 공격하면 나갈게. 뒤질라고. 뒤질라고. 야, 패스 줘봐. 패스 줘봐. 야, 위로 차봐. 일로 차봐. 줘봐. 뒤질라고 그냥. <laughs> 야, 나 노가웃 되면서 골 넣었어. 그런 다음 내가 얘네 기절시키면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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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쪽에 나 기다리고 있을게. 야, 나 여기 골대 앞에 있는다. 일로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아, 차! 야, 뭐야? 나 메시 아니야? 골키퍼에 쏘고 있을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기절! 기절 시켰어? 일단 시켰어. 패스 줘봐. 아! 얘들아!
I really am
아, 나 진짜 골키퍼도 내가 나오니까 또 이것도 먹히네 이거. 공격!
형, 버스 타면서 말이 많네.
야야야야, 위로 쳐! 위로 줘! 위로 줘!
Your presence of a
아! 아하이 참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기절시키고. 아, 얘들아!
Thought I fell off.
야, 삼 대 삼이야?
I'm better than ever.
야, 뒤에서 공이 안 와. 야, 이거 두부 공격해네 이거. 완전 공격해인데?
형이 앞에서 자꾸 뒤로
Nice,
뭐야?
보내는 것 같은데요?
나 개고수.
but I can't celebrate yet.
사 대 삼 좋아. 순두부 깔아주고 공격하면서 날라오는 거 받아서 딱 좋아! 아, 트리플. 나, 나 세 골 넣었어? 나 해트트릭 했어? 다른 거 해보고 싶어. 나 이거 해보고 싶어. 에스텔. 나 에스텔 해볼게. 얘들아.
Confluence of space and time has brought me here.
엄마 이번 판 엠브이피 뜨면 오만추.
오케이. 얘들아 들었지? 우리 편. 나 공격수다. 이거 뭐야? 아, 순간이동됩니다. 패스 줘. 봤지?
Line 'em up. I'll knock 'em down.
봤어? 벽에 튕겨놓고 얼음왕국. 어이, Into the Unknown 봤어?
야, 뭐해! <laughs> 어떻게, 씨. 아, 이 순간이동 하면 때리네. 그냥 때리네. 아, 뭐해, 얘들아! 야, 우리 지마 안 돼! 엠브이피 먹어야 돼, 이 뭐! 나 어디 갔어? 나 안 보여. 나 어디 갔지? 나 없어.
I hope your defense is ready for this.
나타났다. 아, 뭐야. <laughs> 아씨. 나 어디 갔어? 아, 졌어? 우리 편 왜 갑자기 잘하다가 나 이번에 엠브이피 뜨면 오만 춘데 졌을까? 이 녀석들이? 너네 안 돼. 너네 척결. 다른 애들 부른다. 야, 우주야랑 후앙이 좋아. 가자. 아, 감사드리고요. 오, good. 야, 우주야, good. 너 꼬맹이 이 녀석. Good이야. 어, 뭐야. <laughs> 얘네 뭐하냐. 야, 상대편 너무 이거 초보인데? 이런 애들 조기축구에 부르면 어떡해, 얘들아. 이쪽으로 날리고. 어, 야, 씨, 이거는, 야, 좀 잘했네.
형 상대편한텐 얼마 받았어?
어, good. 어, good. 어, good. 야, 앞에 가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뭐야? 못 막나? 아, 뭐야? 아, 미안. <laughs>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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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못한다고 생각했어. 페이크였나? 처음에 못하는 척 하는 거? 그러면? 밀어치기. 야! 밀어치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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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왜 그래? 너 자꾸 친구를 때릴래? 너 자꾸 친구를 때릴래? 제, 제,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사 대 사야! 그, 듀스. 좋아.
꿀
좋아. 좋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예측. 막아야 돼. 밀어쳐. 그렇지. 아, 그렇지. 아. 막아야 돼. 그렇지. 아, 아. 가까이 좀 가볼까? 손두부. 쳐! 안 돼! 나오지 마, 이 우주하마 새끼야. 골키퍼 자꾸. 야, 미안, 미안, 미안. 정신 차릴게. 아, 매치 포인트다. 뒤질 뻔했. 오, 골! 좋아, 다시 듀스, 다시 듀스. 오 대 오, 다시 듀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공 어딨어? 어, 어, 난리다, 난리다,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그렇지! <laughs> 육 대오 매치 포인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아! 아! 멈춰! 아! 어. 어. 여기다 두부 한번 깔아. 그렇지! 제대로 깔았다. 우리 제대로 깔았다. 투! 이런 거 피해주고. 그렇지! 막아주고. 이런 거 막아주고. 아! 다시 듀스 환장한다. <laughs> 진짜. 아, 잘하자, 잘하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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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김병지인가요?
우와! 다시 매치 포인트! 미쳤다. 뭐였어 방금? 야, 미친, 저 초강슛 뭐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처음에 내가 이거 처음에 순두부 깔게. 이거 된장찌개 깔게. 그러면 무조건 완전 니들 아무것도 못하거든. 키퍼 하나 들어가오지 마, 이 새끼야. 뭐해? 나오지 마. <laughs> 또 나가 있었어. 정신 못 차리고. 저 초록색 날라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 저거 조심해야 되고. 십 초, 십구. 버티면 돼. 버티면 이긴다. Yes, yes, yes.
우.
대한민국이야. 아, 니네도 한국인이지? 야, 근데 모자 안 치우냐? 맨날 너 나 가리냐? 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